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관 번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약관은 해외에 제출하는 약관 번역은 법인의 운영을 국제적으로 확장하거나 다국적 사용자와의 상호 작용을 위해 필요합니다. 해당 서류는 총 15국가의 언어 번역이 가능합니다. 만약 개인이 번역한다면 특유의 어려운 문법과 불규칙한 글자 자체에서 오타나 정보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. 더욱 자세하게 알아볼까요? 저희는 번역, 영상번역, 통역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전 세계 40개의 언어와 200명 이상의 번역가와 함께하고 다양한 국가의 세계적인 언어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후기와 같이 높은 퀄리티이지만 빠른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한국통합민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. 두 번째는 약관 번역을 검색하시고 자세하게 읽어보신 뒤 신청해주시면 모든 절차는 끝이 납니다. 만약 진행하시다가 어려운 점이나 궁금하신 점이 생기셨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